2024년 8월 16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 대생. 1940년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하면 성공이 가까워집니다. 1941년 자신을 믿고 행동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놀라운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1942년 안정을 유지하며 목표를 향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끈기가 중요하네. 1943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어려움을 도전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1944년 도전에 익숙해지세요. 긍정적 마음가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1945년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 습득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1946년 안정적인 기운이 느껴집니다. 새로운 도전에도 긍정적으로 대처하세요. 1947년 적극적인 사고가 중요. 긍정적 마음으로 주변과 소통하세요. 1948년 목표를 잘 세우고 계획을 실천하세요. 성공은 계획과 실행에 달려 있어요. 1949년 예상치 못한 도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50년 대생. 1950년 도전에 과감히 참여하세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옵니다. 1951년 관계에서 이해와 양보가 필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세요. 1952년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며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노력은 경쾌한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53년 감정 표현에 주의하세요. 솔직한 소통이 관계를 높일 수 있어요. 1954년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정하세요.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이 필요합니다. 1955년 예상치 못한 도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주변 지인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 1956년 감정적인 안정을 유지하세요. 돌발 상황에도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1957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새로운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58년 팀워크 강화가 필요. 협력은 더 큰 성과를 이끌어냅니다.
1959년 목표를 분명히 정하고 효과적으로 실행하세요. 계획이 중요하네. 1960년 대생. 1960년 감정 표현에 주의하세요. 솔직한 소통이 관계를 높일 수 있어요. 1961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도전하세요. 새로운 경험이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1962년 예상치 못한 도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주변 지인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 1963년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정하세요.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이 필요합니다. 1964년 감정적인 안정을 유지하세요. 돌발 상황에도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1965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새로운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66년 목표를 잘 세우고 계획을 실천하세요. 성공은 계획과 실행에 달려 있어요. 1967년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 습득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1968년 도전에 익숙해지세요. 긍정적 마음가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1969년 계획 수정이 필요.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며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1970년 대생. 1970년 관계에서 이해와 양보가 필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세요. 1971년 도전에 과감히 참여하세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옵니다. 1972년 안정을 유지하며 목표를 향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끈기가 중요하네. 1973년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 습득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1974년 적극적인 사고가 중요. 긍정적 마음으로 주변과 소통하세요. 1975년 도전에 익숙해지세요. 긍정적 마음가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1976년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 습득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1977년 안정을 유지하며 목표를 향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끈기가 중요하네. 1978년 도전에 익숙해지세요. 긍정적 마음가짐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 1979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도전하세요. 새로운 경험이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1980년 대생. 1980년 감정 표현에 주의하세요. 솔직한 소통이 관계를 높일 수 있어요. 1981년 예상치 못한 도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주변 지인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 1982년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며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노력은 경쾌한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83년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정하세요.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이 필요합니다. 1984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새로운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85년 감정적인 안정을 유지하세요. 돌발 상황에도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1986년 목표를 잘 세우고 계획을 실천하세요. 성공은 계획과 실행에 달려 있어요. 1987년 팀워크 강화가 필요. 협력은 더 큰 성과를 이끌어냅니다. 1988년 감정 통제가 필요. 갈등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1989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새로운 경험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1990년 대생. 1990년 안정된 기반 위에 도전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놀라운 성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 1991년 감정 표현에 주의하세요. 솔직한 소통이 관계를 높일 수 있어요. 1992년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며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노력은 경쾌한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93년 예상치 못한 도움이 찾아올 것입니다. 주변 지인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어요. 1994년 자신의 목표를 분명히 정하세요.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이 필요합니다. 1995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새로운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96년 감정적인 안정을 유지하세요. 돌발 상황에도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1997년 목표를 잘 세우고 계획을 실천하세요. 성공은 계획과 실행에 달려 있어요. 1998년 자기 자신을 믿고 도전하세요. 자신의 능력을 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99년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협력과 소통으로 목표를 달성하세요. 2000년 대생.
2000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도전하세요. 새로운 경험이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2001년 신중한 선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세요. 2002년 감정적인 안정을 유지하세요. 돌발 상황에도 침착하게 대처하세요. 2003년 자기 개발에 주력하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 습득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2004년 감정 통제가 필요. 갈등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세요.